자 d o 가 t know, I don't 나 n o 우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 n o 난 뭐라 니들러 머비스티우지매? 내 시우는 미빠가라. 너희는 미티리오스. 파한터로 이쁘레이주키는 커들라 말고. 제가 이 보영을 사약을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저희들이 가고 나면 여러분들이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세자 정은 제가 좀 이것도 봐서 라이시지. 우리가 저희 죠님만 이후에, 뭐 회치요 님은 뜨지. 주스 방포 조자면. 어, 수업 네, 음. 자, 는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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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는저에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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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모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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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는 요유시야라고 어, 눈을 감고 십자의 피니 예수의 피를 믿으로 이렇게 가 이렇게 믿으로가득받습니다 이렇게 응비징 예수에 실제상 유혈도 로저 อาจารย์แล้วให้เราไปคิดภาพออกมาด้วยคิดไหนก็วหินลงมาแล้วให้เราเอามือไปตุ้มแล้วก็มากินเลยคือมันเก็บบริเวณพานาสเล็กๆตักก้นมาชิ้นหนึ่งอันนี้ไปยกที่ตับเับช่วงไหนก็ได้แล้วนึกภาพแล้วก็เอาใช่นัเนคือบางสิ่งโอ้โหบางเจ้าสิ่ง

刻로在我的胞面스 내, 랑, 가, 우리, 나, 내, 씨, 우리, 그러면, 보혈을 받아서 마시고 아배에다 채운 다음에 주먹을 불끈 온몸에 힘을 주면서 그 세력들은 나에게서 떠나가라. 밀어내는 거예요. 밀어내는 거요. 就是哦，我们首先哦的是保险要哦停呼吸，然后这样最多以后哦把呃我现在也是保险还我细胞里面放入的一切的最不好的东西赶出去，以这样的思想来，啊。两家拉的，出两家的拢拢一拢，奶奶，我们不怕死奶奶，我们关在怀，对吗？ 그리고 오늘 이보사을 하시면서 이제 평소 물도 많이 마시고 건강하게 노동을, 노동을 하시면이 땀을 통해서 그 열을 다빠져나가게니요 이거 어 빙수 어서한가 你们你们多喝水，多出汗的话，见得这样的出汗，来、啊，里面我们里面的这个的不好的东西，及时出出去。后我们的话，然后贪他们没怕游泳，那我们怎么办？我们多弄水，一捏，还游泳呢，那怎么办呢？那怕那那干嘛呢？我们得学游泳啊。啊、嗯，现我有啥方面要感谢的，给我们一下，是吗？我哦，现在哦、呃，在吃说明，你们怎样喝好水？<laughs> 그면지이가 <목소리도> 자, 전부 다각개개눈 감고 혼자서 방안에서 혼자 눈 감고 이렇게 사용하는거 라 오늘 가르쳐드려야 되니까 눈을 뜨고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봅시다. 어, 실제 아, 우리 여러분 방 어, 이이고 어, 이렇게, 아, 이렇게, 어, 지이 大家一起在一起做เลยมั้ง睁开眼睛一起做这样好吗เไม่ว่าเราเรากลับไปแล้วเราก็อยู่ในห้องเราหรือว่าเป็นส่วนตัวนะเราค้าำเลยนะแต่ตอนนี้นะคือว่าเราอยู่ด้วยกันนะเราดึงตาแล้วก็เรามาทำขีนึงดีมคุเช่นัน้วเราเรื่องเมื่อกี้เจ้าหน้าที่ให้บริการจะเริ่มพูดกันบ้างใช่ไหมกัช 그 said, I don't know what to do. I said, I don't 약 10초, 하나 둘 셋, 10초. 음. 10초 동안 공을 모 밀어내는 거예요. 음. 밀을 까나때내 안에 있는 모든 중독의 요소는 예수님 이름으로 떠나라. 이렇게 마음속으로 명령하셔야 됩니다. 찬송, 찬송, 신님 찬송. 어, 원래 있는, 에 있는 이체도이 채도, 또 c 시이때 s 다 e that. I don't know. I can't see that. I don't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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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你们那个呀？我们和阿信幺，哦，刚出去的时候，哦，心里就是这样一要打架。我只要不，那的哦，爱华山的罪，哦，平安的罪，哦，中毒的罪，都打出去。你这样打架是哪里就是这样？那现在，让我们来猜谜题，说嘛，让我们等一个朋友，足球踢，เข้าไ我ในในร่我งกายของเราเส

但是我的脑子有没有变得很好你呢有一些分明的皮膚胃脑子有没有变得很好但是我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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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脑�子有没有变得很好但是我的 그럼 제가 먼저 다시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고, 그리고 다 같이 우리 다섯 장만 마셔보겠습니다 마시고 난 다음에 힘을 주면서 약 10초 동안 호흡을 딱 멈추는 거예요. 호흡을 멈추면서 온몸에 음 힘을 주고 밀를 내는 거예요. <목소리> เราเราดึงโลหของเรเก็เข้าไปจะเราจะทำทำท่านาเร็วแล้วกั้นใจไว้ประมาณสิบปนาทีนะจะอธิษฐานกัพระองค์นั้นขับไล่สิ่งที่ไม่ดีนั้นออกจากร่างกายของเรายีที่ิเจบตดอตอนนี้เข้าจม้ลชุวช่าเราถด้วยกันรูาได้วยาไปด้วย 자, 피를 받으으시겠습니다 아, 이 파미, 나이 파미. 오케이, 어. 아, 무료, 아, 마. 마셔. 요호하다미안하미안 미안하다. 미다시한다 미안하다. 다 뭐, 혹시? 고 하, 하이자이. 아, 10초 동안 물출는 거예요? 아, 도 10, 10분 아티. 야 그리고 빨로방 나옵 10초 이후에 날숨을 쉬는 거예요. 아, 요

나 집에 한 방울나 룻 퍼오세요. 자, 우리가 다, 다시 한번다 지금부터 다섯 잔만 마시겠습니다. 어니자 <laughs> 눈을 다 감으세요 이제. 제가 눈을 감으세요. 눈을 감으세요. 눈을 뜨면 사물이 보이고 사람이 보입니다

私ができる